제주 해안 곳곳이 플라스틱으로 멍들고 있습니다. 코로나19에도 제주를 찾는 발길이 늘면서 부작용 역시 증가하는 실정인데요. 해안 쓰레기 문제는 여간해선 풀릴 기미가 보이지 않고 계속해서 쌓여가는 상황입니다. 그나마 일상회복에 맞물려 환경 정화에 나서는 손길이 규모를 키우면서 자정 노력에 탄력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김지훈 기자입니다.
청정해안이란 말이 무색하게 제주 바다는 쓰레기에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여파에도 국내 관광객 발길은 이어지고 완화 추세까지 맞물리자 환경오염 우려를 키우고 있습니다. 제주 해양 쓰레기 절반 이상이 해양오염 주범인 플라스틱이 차지합니다. 미세 플라스틱으로 분해되면 인체에 악영향을 미치는 만큼 적기에 수거하는 시스템과 대책이 요구되었습니다. 각계각층 민관 협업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코로나19로 종전 해양 쓰레기 등에 대한 집단 수거 활동이 쉽지 않았던 게 정상화 흐름을 되찾고 있습니다. 이들 단체도 매년 분기별로 활발한 해안 정화에 나섰던 걸 지난 한 분기는 쉬었을 만큼 코로나 여파가 컸습니다. 재차 활동에 나서면서 규모를 키우고 민관 참여 범위도 넓혔습니다. 앞으로 활동 영역을 확대하면서 청정 제주 환경보호에 대한 인식과 실천 노력에 관심을 촉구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 아름다운 제주 바다를 잘 가꾸고 또 후세들에게 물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가 해제되면서 아무래도 활동을 좀 할 수 있어서 앞으로 우리 회원들이 약 500명 정도 이렇게 동원을 해서 제주 청정 바다를 유지하는 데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19에 위축됐던 해안 정화 활동들이 일상회복 분위기에 맞물려 한층 활기를 띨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JIBS 김지훈입니다.